연세 많은 사람 거짓말을 하면
안 되지요. 차돌아 시장가자. 안녕하십니까. 차돌이가 오늘도 동성고 3학년 때 단짝 광와 함께 하고 있어요. 여기가 어디냐? 서시천이 유유히 흐르는 구례예요. 구례5일시장, 알콩달콩 시장이라고도 하는데 구례하면 이 장터를 일단 구경을 하고 또 요즘에 구례 산수유 축제로 창 넘어가서 막판에 한번 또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장터에서 산 재료들을 가지고 맛있게 얌얌얌 산수유 막걸리 한 잔 땡길 겁니다. 가볼까요? 고고고. 야, 이거 알콩달콩 구례 5일장 홀 2개 5,000원. 이렇게 보시면은 겹백합 1개 4,000원. 갤러리 수작이라고 여기가. 아, 이게 참 꽃이 예쁘구나. 이거는 산양삼 씨앗을 파시네요. 씨앗이 이렇게 한 무더기 장례사 10,000원. 10,000원. 털보약초꾼 박대만. 아, 그러시구나. 이렇게 상가가 튼실하게 이렇게 철골 구조로 쫙 돼 있어요.
비싼 그런 것만 다 먹고.
쑥부쟁이. 쑥부쟁이는 들어봤죠.
쑥부쟁이.
아, 쑥부쟁이. 국산 5,000원 쑥부쟁이. 예.
데쳐가지고
데쳐가지고요.
무쳐가지고 비빔밥 해잡수면 엄청 맛있어.
예. 아, 쑥부쟁이를 아, 붙여서 벌써 쑥이 이렇게 캐셨구나.
네. 예, 쑥.
아하.
식구 작은 집에 이것도 갖고 가면 한테 기름.
그렇죠. 어르신 연세는 어떻게 되셨을까?
나이 많아요.
근데 우리 정정하시니까 이렇게 나와서 건강하시니까 장사도 하시고.
한 5년만 있으면 100살이.
오,
군에서 상까지 받아서 저 시장에서 내가 최고 많아.
오, 저 젊으세요. 오, 대단하세요. 어르신 요거는 뭐예요, 요거? 씀바구니. 아, 요거 씀바구니. 씀바구니는 어떻게 해 드시나? 나물 이것도 삶아서 무쳐 먹죠. 씀바구니. 이게 혈에 좋을 것 같은데. 심혈관 질환에. 씀바구니. 아, 냉이, 그죠? 곰보배추, 곰보배추. 이 곰보배추도 몸에 엄청 좋은 거지. 곰보배추가 되겠습니다. 곰보배추.
요거 뭘?
네, 참기름을 차돌이.
내가 짠 게 그렇게
예, 어르신 짠 거니까 제가 사온 거예요.
내가 직접 짠 거라.
네네, 가서.
물어봐, 시장 사람.
아유, 그럼요. 어르신 연세가 제일 높으신 어르신 거.
연세 많은 사람 거짓말을 하면 안, 절대 안 되지.
예. 안 되지요, 안 되지요. 아유, 그래, 안 하시는 거 알지요.
그래, 좋으면 좋다, 구중은 굽다 해야지.
네네. 그렇죠.
돈 주고 사 먹는데.
국산 참기름은 무주 반딧불 시장 5일장에서는 25,000원, 모란장에서 중국산은 8,000원이에요.
참기름 얼마예요? 참기름이 7,000원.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13,000원이면 이게 직접 짠 건 아니잖아요.
계산 빠르고.
그래도 저하고 광우하고 13,000원에 한 병씩 샀답니다.
그렇죠, 그렇죠. 상가지 받았어. 어디에? 아니야, 내가 하나만. 어? 나무 밑에 오면, 예, 최고로 고령인, 예.
이 구례 군수도 김순호도 우리 동생이고 이훈도 우리 손자고 나 개옥자집 집안 내가 이게 거짓말 못해.
아, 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유, 그럼요.
안 되지, 거짓말하면 안 되지.
다 믿어요. 아, 그럼 믿어요, 어르신. 네.
우리 또 오세요.
네, 네. 잘 파세요, 어르신. 네. 못 사드려서 참 죄송하네. 네, 어떻게 다 살 수도 없고. 많이, 근데 하여튼 많이 돌아다녀요. 야, 이거 봐라. 그것도 봐라, 이게. 자, 튤립. 저 봐요. 이 구례장이 아주 끝내주네. 콩 한 대 2만 원이구나. 잘 나가요? 서리태콩?
예, 잘 나가.
서리태콩 좋죠. 몸에 엄청 좋은 거예요, 이게. 야, 이거 희한하다. 이거 뭘까? 이거 하얀 거. 이거하고. 아, 이게 찰랑찰랑해요, 이게.
네, 이렇게 막 찰랑찰랑해요.
아, 진짜 이거 봐요. 이런 걸 먹어야 돼, 이런 걸.
맞아요.
오, 잘 먹을게요. 맛있게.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비계가 바나나. 네, 이거 찹쌀호떡 1,500원. 잡채. 치즈는 3,000원. 완전 열심히 잡채를 여기 해놓고, 쫙 앉아가지고 이렇게,
누가 누군지도 얘기만 해도 난
자, 수제 도마 본다. 야, 이런 거 도마 아주 멋있는데. 칼을 가시네. 칼 하나 가는데 얼마예요?
이거 4,000원.
4,000원, 네.
그거 2만 원.
2만원.
맞아, 2만 원.
와, 칼 좋다. 아, 저는 이게 마음에 드는데. 이런 건 얼마예요, 이런 거?
그거 7만 원.
7만원. 와, 7만원.
그것도 7만 원이에요.
야, 봐봐. 칼이 멋있습니다, 멋있어. 아, 아주 좋습니다. 뻥튀기도 세 군데나 있어요. 중앙 뻥튀기. 여기는 송순내 여사 뻥튀기. 와우.
구독자 여러분, 구례는 구례 산수축제가 한창이에요. 그러니까 구례 장날이 언제냐? 3일 8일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날짜에 가셔서 구례 장날 구경하시고 구례 산수축제로 이동하시면 차량으로 19km니까 21분 정도 걸려요. 그래서 산수축제도 함께 구경하시는 걸 권장해드려요. 끝으로 저희는 장터에서 사온 재료를 가지고 안주를 만들어서 산수유 막걸리를 한잔했답니다. 감사합니다.
차돌아 시장 가자!